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잠시 유튜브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여긴 제 학원이죠. 뭐 이렇게 또 목요일날 놀기도 합니다. 공부만 하면 뭐예요? 또 힘들어요. 또 놀 줄도 알아야지. 나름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영단어는요. 단어를 뭐 그냥 영어 자체가 좋아서 저는 영어를 좋아했어요. 하다 보니 잘한 건데 이 단어를 체감해서 느낄 정도로 아, 요 시츄에이션에서 이렇게 쓰는구나. 그럼 그 상황을 자기가 직접 겪지는 않더라도 그 상황을 실제 겪는 사람처럼 연기자가 돼서 감정을 넣어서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뭐 너도 나도 강조하는 쉐도잉, 그림자처럼 따라하기. 그 유명하죠. 그래서 뭐 들리는 대로 흉내를 내보는 거예요. 전에 정종철 씨 아시죠? 개그 콘서트 때 그 유명했던 그분이랑 아프리카 TV 콜라보레이션도 해봤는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처음에 그 영어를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그 유치원에 자기 아이를 이렇게 데려갔는데 영어로 면접을 했대요. 그때 아이가 아빠 왜 이렇게 영어를 못해? 이 말에 상처받아서 열심히 집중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그 레슬링 사회자가 막 그렇게 그 사회를 보는 걸 무슨 말인지는 못 알아들었어도 그냥 막 흉내를 내보았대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또 영어의 취미도 붙고 실제 같이 해보니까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에요. 그래서 순발력도 좋으시고 그래서 이제 아마 충분히 그런 의미를 잘 못 알아들어도 흉내, 그 특징을 잘 잡아내서 하는 흉내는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노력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네, 존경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또 공부하신 분들 있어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원시적인 쉐도잉, 그림자처럼 따라하기 훈련의 결과죠. 그대로 잘 몰라도 따라하다 보면은 또 맛을 느끼고 영어의 리듬감, 억양 이런 걸 느낄 수 있죠. 근데 구체적으로는 또 이제 나중에 의미를 따져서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주변에 영어 잘하는 분들이 많죠. 여기 통역사도 오시고. 근데 그분들이 해줬던 말들, 그리고 여기 아리랑 TV 아나운서 하시는 분의 그런 어떤 말을 종합해 보면 영문법보다는 우선 말을 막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대로 그냥 떠들어보고 또 막 말을 해보는 거예요. 틀려도. 근데 그러고 나서 영문법을 정리하면 더 실감나게 영문법을 정리할 수가 있죠.
이 영문법을 먼저 정리하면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게 맞나 틀리나 그 걱정 때문에 오히려 주저하는 마음이 강해져서 좀 그 어떤 실력이 부쩍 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영문법 중요하죠. 근데 처음에 이제 말하기 좀 해보고 듣기도 해보고 쉐도잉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 단어와 함께 영문법을 공부해보면 부쩍 집중력도 좋고 빨리 정리해서 끝내실 수 있다라는 그런 효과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월이라 좀 7월을 준비하죠. 이 7월이 방학 성수기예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이제 그런저런 준비를 하는데 여러분이 토익 공부하시려면 우리 김대균 어학원에 와서 직접 제 상담도 받고 코치도 받으면서 좋은 자료로 제대로 공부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겁니다. 저는 이제 자전거 타러 가야죠. 이제 여러분이 지금은 안 보시지만 나중에 많이 많이 다시 보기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도 제가 서툴지만 지금 유튜브를 좀 배우고 있는데 하나 올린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경제 연재, 그 수요일 날 어제 매일경제에 나간 그런 연재를 가지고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아서 유튜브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 앞부분, 뭐 뒷부분 이런 쪽은 다듬어서 제가 또 내일 배워요. 또 개인 지도를 잘 받아서 배워가지고 좀 더 섬세한 유튜브를 저도 만들어 보고 또 여러분에게 좋은 컨텐츠를 공급해 나갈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토익은 김대균과 함께 해주세요. 또 영문법도 김대균과 함께 공부해 보시고요. 또 새로운 실험 많이 해나갈 테니까 많이 많이 김대균 어학원과 김대균 토익, 김대균 영문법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정말 좋은 영상 많이 올렸는데 여행과 맛집 이쪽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그럼 무척 행복할 것입니다. 또 제가 맛집 많이 아니까요. PD님들, 작가님들 좀 좋은데 소개 받고 싶다면 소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연락이 올 거예요. 몇 분이 연락이 오셨더라고. 예, 요 정도 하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